아, 있다고. 메뉴 순서를 바꿀 수가 있다고? 진짜? 어떻게? 어, 진짜네? 아, 진짜? 오, 고양이 손 창고를 먼저 해야지. 그 다음에 풍선껌 버프, 낙원단 이동, 전투 버프, 빠른 귀환 제일 마지막으로. 와, 나 몰랐다. 이거 미쳤다. 아, 몰랐어, 몰랐어. 아, 감사합니다. 고양이 손 창고 바로 더블 편하네. 오, 씨. 와, 씨, 이거 신세계인데? 마을 귀환을 제일 밑으로 내렸어. 이게 실수로 마을 갈 일이 없네, 이러면.
No, I ain't the type to give up. If I do something, man, I do it till I get what I want. I turn a business out of nothing into something I love.
자, 안녕하세요. 곰곰2Q입니다. 이번 시간은 새로운 존다 서비스, 즉 존다 서포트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다른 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메뉴 변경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존다 오너라는 3,500원을 하면서 풍선껌, 즉 드랍률을 100% 올려주는 버프를 하루에 2번 사용할 수 있는 30일짜리 유료 서비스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판매 중단됐고요. 3,500원이라는 금액 때문에 초라이트 유저, 또 24시간 동안 풍선껌 효과를 제공하는 양달의 10개 추가 서비스 항목 때문에 10시간 이상의 초장시간 플레이를 하는 하드 유저 또는 인던 barrack을 돌리는 분들에게 각광받았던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파밍하는 분들에게 좀 아쉬울 수밖에 없는 서비스였는데, 왜냐면 하루에 1시간 파밍은 너무 짧고 양달에 10개를 써서 24시간 풍선껌 효과를 받는 건 너무 과하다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 새로 출시한 존다 서포트 패키지 캐시 샵 버튼을 눌러서 이 15,000원짜리 개봉하면 바로 이 존다 서포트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과 다른 점은 가격뿐만이 아닙니다. 가격이 무려 4배가량 늘어난 상황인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풍선껌 30분 1일 2번, 이 효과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서비스가 있는데 바로 고양이손 창고 서비스입니다. 고양이손이라고 하면은 이런 무한 고양이손 티켓을 개봉해서 일주일 동안 사용할 수 있는 티켓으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이제 이걸 사용하지 않고 존다 서포트를 더블 클릭하면 존다 직원 발사믹이 등장을 하고요. 발사믹에게 대화를 하면 이처럼 신비한 열매 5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동일한 서비스인 나비의 날개 이용과 낙원단으로 이동하는 기능까지 생깁니다. 또한 세 번째 항목 고양이손 창고 열어보면 무한 고양이손 티켓으로 열 수 있었던 고양이손 창고를 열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보면은 너무나 비싸죠. 하지만 추가적으로 열매, 이 열매를 하루에 5개씩 주는데 이게 관건입니다. 열매 하나를 소비해서 풍선껌 효과를 한 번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하루에 2번 주는 건 안 쓰면 소멸되는 한정 서비스지만 이 신비한 열매를 모았다가 쓰게 되면 몰아서 쓸 수도 있고, 또한 하루에 매일 쓴다 그러면 1시간 사냥하고 2시간 30분을 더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비한 열매를 획득한 상태에서 대화 후 풍선껌 버프를 눌러주시면 열매를 이용해서 버프를 받는다라는 메뉴가 나오거든요.
즉 3시간 30분 동안 드랍률 100% 증가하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두세 시간 또는 서너 시간 게임을 하시는 일반 플레이어들에겐 아주 반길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개를 구입했을 때 구입하는 금액량은 높아졌지만 그만큼 기능도 강화됐다. 하루에 3시간 30분이면 너무 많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1시간만 하시더라도 2시간 30분치의 풍선껌은 존속시킬 수가 있는데 바로 창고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캐릭으로는 인던만 빠르게 돌고 다른 주 캐릭이 있다면 그 주 캐릭터에게 이렇게 창고에 넣어, 저도 지금 벌써 15개 모아둔 상황이고요. 신비한 열매를 모았다가 한 번에 쓰는 것이 가능합니다. 15개라고 하면 7시간 30분 동안 제가 풍선껌 효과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나는 파밍을 딱히 안 한다. 그러면 추가 서비스를 또 받을 수가 있는데 열매를 통해서 전투 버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전투 버프는 신비한 열매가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 소형, 중형, 신묘한, 마나수, 방어 스크롤, 올마이티, 인피니티 드링크, 파워부스터 같은 기본적인 캐시 도핑 아이템을 전부 다 1시간 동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열매가 이처럼 2개 들어갑니다. 한 캐릭터를 집중해서 키우고 있고 내가 접속 시간이 유동적이긴 하지만 최소 하루에 1시간을 사냥을 하며 휴일 때는 좀 더 많은 플레이 타임을 가질 수 있다. 평균 서너 시간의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다. 이런 유저들에게는 기존 존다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24시간 효과가 삭제됐기 때문에 작업장처럼 24시간 게임을 돌리는 유저들은 안 좋을 수밖에 없고, 또한 풍선껌보다 싼 존다 오나라를 이용해서 인던 barrack을 돌리는 입장에서도 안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의 존다는 필드 잡템 파밍뿐만 아니고 인던을 돌릴 때 풍선껌 대용으로 써왔습니다. 자, 라선탄 융달, 이걸 보통 5가지의 기본 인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인던을 클리어하는데 들어가는 시간, 대기시간 포함해도 15분에서 보통 20분밖에 안 걸립니다. 나머지 40분이 남아도 버려도 괜찮아요. 풍선껌 10개면 5시간 유지인데 그게 무려 금액이 4,500원입니다. 풍선껌 보시는 바와 같이 단독으로 구입했을 땐 30분짜리가 500원, 그리고 10개 박스 이게 4,200원입니다. 보통 인던을 15분 돈다고 하면 풍선껌이 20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8,400원의 금액이 나가게 되는데 존다 오너라를 사용하면 단돈 3,500원으로 인던을 돌릴 수가 있고 나머지 시간 40분 정도를 날리더라도 기존의 존다 오너라가 더 싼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인던을 만약 10분 돈다 그래도 풍선껌을 먹으려면 20개는 필요합니다. 왜냐면 3일에 풍선껌 1개, 한 달에 10개면 4,200원, 즉 존다 오나라보다 좀 더 비싼 금액에 풍선껌을 구입해서 쓸 수밖에 없겠죠. 그나마 짧게 인던 돌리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여러가지 인던을 다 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15,000원짜리 패키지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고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 패치의 목적은 인던 barrack 과잉으로 인한 보스카드의 풀림 현상과 제니 인플레이션의 발생, 또 24시간 돌아가는 매크로 또는 작업장을 견제하기 위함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의도를 직접적으로 말을 안 했기 때문에 본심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바뀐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한 캐릭터 집중하거나 인던을 돌리더라도 적은 양을 돌리시는 분들은 많은 혜택이 있는 그런 서비스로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존다 서포트에 많은 분들이, 저도 몰랐어요. <laughs> 저도 라이브 중에 시청자분들 의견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아주 꿀 옵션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기타 서비스라는 항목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선택지 메뉴 세팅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걸 들어가 보면 이렇게 메뉴를 내가 1, 2, 3, 4, 5번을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거든요. 왜 이게 필요하냐? 존다 서비스를 누르고 풍선껌을 받으려고 그랬는데 밑으로 내리지 못하고 오타가 나서 빠른 귀환을 눌러버리면 갑자기 사냥하다 말고 마을로 돌아갑니다. 보통 우리는 1시간 정도 탐욕 한 탐, 방스 한 탐 이 정도 사냥을 하게 되는데 풍선껌은 1시간에 두 번 먹어야 되죠. 30분 사냥하다가 실수로 이렇게 마을 와버리는 일, 기존에 존다 서비스 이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불편함이 해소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메뉴 항목 이동인데요. 다시 대화를 하고 기타 서비스, 선택지 메뉴 세팅, 그러니까 이 빠른 귀환을 밑으로 내려버리면 되겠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고양이 손 창고인데 이거는 메뉴가 중간에 있어서 좀 불편합니다. 고양이 손 창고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많이 쓰는 풍선껌 버프, 그 다음에 전투 버프, 그 다음 낙원단 이동, 빠른 귀환 순서로 선택지를 옮겨보겠습니다. 다시 존다 직원에게 말을 하니까 바뀌었죠. 고양이 손 창고가 1번으로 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존다 직원 누르고 엔터 연타 두 번 따닥 누르니까 바로 고양이 손 창고가 오픈됩니다. 기존에 메뉴를 이렇게 옮겨가지고 창고를 열었던 불편함 완전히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 선택해서 마을로 가는 실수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끔 선택지 메뉴를 옮길 수가 있다는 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꼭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자, 기타 서비스 특별 상점이라고 오픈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카추아 비밀 열쇠를 열매 20개를 소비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메뉴는 실속은 없어요. 신비한 열매를 많이 쓸 것 같았는데 내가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써서 열매가 많이 남았다. 이럴 때 열쇠를 교환해서 가차를 돌릴 수가 있는 겁니다. 가차 비밀 열쇠는 각종 캐시 아이템이 나오는 가차템이죠. 신비한 열매 5개 바구니 같은 경우는 보니까 존다 오노라에서 쓰지 못했던 그 신비한 알 조각을 모아서 열매 바구니로 교환해 줄 테니까 이걸로 신비한 열매를 모아 서비스를 이용해라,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존다 오노라를 사두셨던 분들은 여전히 이용하실 수가 있지만요. 사재기 해두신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 새로 라그나로크 접하시거나 사재기를 해두지 않으신 분들은 이 존다 서포트를 이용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내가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네요. 처음에 나왔을 때 완전 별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인 게 이 신비한 열매가 창고로 들어가서 다른 계정의 캐릭터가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기에는 존다 서포트 자체가 창고로 이동이 되냐? 그건 아닙니다. 이거는 캐릭터 귀속입니다. 한 달 동안 이 캐릭터가 써야 되는 거고요. 이 캐릭터로 접속하셔서 열매를 받으셔야 되는 거고, 열매만 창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내가 거의 열매를 쓰지 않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다른 캐릭터로 또 쓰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쌓이면 열쇠로 교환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다만 아까 말했듯이 아쉬운 점은 초 라이트 유저 또는 초 헤비 유저, 플레이 타임에 따른 그런 유저의 성향을 반영을 너무 못한 것 같습니다. 이 패키지가 보편적으로 볼 땐 맞아요. 보통 직장인들 평균 플레이 시간이 2시간에서 한 4시간 정도 이 사이거든요. 그런 분들이 쓰기 너무나 좋은 패키지이기 때문에. 하지만 정말 게임을 오래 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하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기존 게 나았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 소수 유저들에 대한 편의가 조금 결여되어 있는 부분이 좀 아쉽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새롭게 바뀐 존다 서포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며 추가적인 메뉴 선택지 이동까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영상 유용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